안녕하세요. 손상원의 오한 공연 이야기 손오공입니다. 오늘은 기존의 이야기와 좀 다르게 새로운 이야기로 오늘 손님들을 모셨는데요. 예술과 기술 결합에 대해서 잘 아시겠죠? <laughs> 제가 다룬 여러 가지 이야기에서도 다룬 적이 있는데, 새로운 장르 아니면은 지금의 현재의 기술에 예술이 결합되어서 관객들한테 새로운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결과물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인 것 같습니다. 그런 작업을 위해서 문화예술위원회에서는 에이프 캠프라는 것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마침 제가 에이프 캠프를 통해서 뽑힌 훌륭하신 아티스트 분들과 최근에 독일을 갔다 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에이프 캠프에 대해서 한번 소개도 자세히 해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그 독일, 그 다음에 네덜란드 갔다 왔던 그 이야기도 좀 자세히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희 에이프 캠프를 소개해 주시기 위해서 문화예술위원회 <laughs> 이제승 부장님이 자리하셨습니다. 여기 굉장히 한 50분 정도 계시니까 있다고 생각하시고 인사 한번 하시죠.
아, 네. 아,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예술인력 양성부장 맡고 있는 이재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흔쾌히 나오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리서치 트립이라고 해서 독일을 7박 8일 정도 다녀오게 됐고요. 저랑 같이 간 아티스트 아니면 엔지니어 분들은 있는 동안 독일이나 네덜란드의 어떤 기술과 예술 결합 아니면은 어떤 디자인, 예술 결과물들을 보고 그거를 공부하시는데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음,
이렇게 가게 된 동기는 이제 에이프 캠프에서 선발되었기 때문에 가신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럼 에이프 캠프가 무엇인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프는 유인원이란 말을 뜻을 가지고 있죠. APE인데요. 이게 어떻게 시작됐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사실 최근에 4차 산업혁명이다 해서 예술기술 융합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많아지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 예술위원회 같은 공공기관들도 많은 지원을 해드리고 있지만, 사실 예술가들과 기술자들은 사실 만날 기회조차 너무 없다, 그런 이야기들을 듣게 됐습니다.
네.
물론 만나서도 서로 대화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만날 기회도 드리고, 그리고 좀 대화를 하고 친해지려면 좀 젊을 때 만나시면 좋겠다. 그래서 좀 젊은 청년 예술가들과 청년 기술자들의 만남을 기획하게 됐고요. 아무래도 좀 젊은 분위기니까 좀 저희 이런 공공기관들의 사업은 보통 딱딱하잖아요.
네.
창제작, 유통 이렇게 딱딱하기 때문에 좀 즐겁게 가보자.
<laughs> 네.
그래서 이름을 만든 게 에이프예요. 그래서 아티스트, 프로듀서, 엔지니어의 약자고요. 그래서 정말 젊은 분들이 만나서 친해지면서 새로운 시도를 해보셔라 라고 한 게 저희가 이 에이프 캠프를 만들게 된 이유고요. 그래서 2박 3일 동안 이제 100명의 청년 예술가 기술 전문가들이 정말 피 튀기는 <laughs> 그렇지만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게 저희 캠프고요.
<laughs> 네.
그래서 캠프에서 또 우수한 성적으로 잘 이렇게 선발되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해외 리서치 트립에 기회를 드리고 있고, 갔다 오신 게 이제 그 중에 하나인 독일 제카임이었죠.
네네네. 어쩐지요. 예, 그 공항에 갔더니 저를 픽업하시는 분이 유인원이라고 쓴, 한글로 쓴 팻말을 들고 계셔서, 예, 알고 있었지만 몹시 당황한. 네. 사실은 굉장히 이 취지 자체를 제가 굉장히 동의를 해요. 네, 저도 예술과 기술 결합의 어떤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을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지금까지는 20년 넘게 예술가들과 예술 작업을 했는데 그분들과 협업하는 데는 제가 굉장히 익숙하죠. 근데 제가 어떤 기술을 결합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필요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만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러한 측면에서 아까 말씀하신 이런 젊은 예술가들, 엔지니어들한테 장을 열어준다. 이게 에이프 캠프다.
네, 맞습니다.
이 말씀이시죠.
네네.
근데 이 <laughs> 젊음의 기준이 어디까지입니까? <laughs>
저희 예술위원회는 아무래도 행정기관이기 때문에 만 나이로 해서 39세 이하긴 한데요.
네. 네.
기술 전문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청년을 우대할 뿐 나이 제한은 또 없습니다.
지금 2회차 운영을 해 보셨기 때문에 예술 쪽의 아티스트 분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지원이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술 쪽의 엔지니어 분들의 지원이 조금 예술가에 비해 좀 적은 거로 알고 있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도 기술 전문가분들을 찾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희가 유관 기관한테 홍보도 하고 했지만, 저희가 해외 리서치 트립을 기획하게 된 것도 정말 예술위원회가 아니면 가볼 수 없는 공간을 저희가 제공을 하자. 그럼 아마 기술 분야에 계신 분들이 그걸 보고 좀 흥미를 느껴서 오실 것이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디렉터님들의 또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예술기술융합에서는 선진적인 기관들을 다 섭외를 했고요. 그래서 독일에 이제 ZKM을 가게 됐고, 캐나다에서는 저희가 작년에는 모멘트 팩토리를 가봤고, 올해는 그거보다 조금 더 큰 행사인 모멘트 팩토리가 함께하는 허브 몬트리올이라는 행사에 가게 됐고, 또 작년에 영국의 제이슨 브루지 스튜디오를 갔다 왔고, 올해는 또 제이슨 브루지 스튜디오 플러스 대륙을 건너서 프랑스에 있는 이르캄 갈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작년부터 계속하고 있는 대만의 C랩이 있고, 또 올해 추가한 게 일본의 Y캠, 이렇게 계속 추가해 나가고 있고요.
네.
24년, 25년에는 훨씬 더 글로벌한 캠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독일의 제트카임을 갔다 왔지만 이 다른 나라도 정말 만만치 않은 곳을 문화예술위원회가 다 섭외를 해서 리서치 트립을 보내주고 계시네요. 여기서 한 가지, 그러면은 아까 말씀에 50명, 50명, 100명을 2박 3일 동안 캠프를 하는데 그 중에서 누가 가게 되나요? <laughs>
네, 100명을 다 보내드리고는 싶지만 행사 동안에 계속해서 피칭을 하는 기회가 있습니다. 팀 플레이를 통해서 한 3번의 단계를 거쳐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신, 그리고 정말 예술 기술 융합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고민하시고 앞으로의 계속 좀 이렇게 몰두가 가능하신 분들을 저희가 디렉터님들과 함께 선발을 해서 약 25% 정도만 그 기회를 잡으시게 됩니다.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신청자는 100명보다 훨씬 더 많았고, 그 중에 또 선별이 된 100분 중에 또 25%, 25명만, 네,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군요.
네, 엄청나게, 네. 높은 경쟁, 네, 네.
네. 부장님 이후에 이제 그 훌륭하신 분들 모시고 또 이야기를 나눌 거고요.
네, 네, 네.
네. <laughs> 디렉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 말고도 이제 디렉터 분들이 더 계시죠?
사실 이 캠프가 일반인 분들은 모르시지만 문화예술계에서는 사실 상당한 반향을 일으키고 있고 되게 좋은 사업으로 인정받고 있는데, 그 중에 상당 부분은 저희 디렉터님들의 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오늘 같이 계신 손상원 대표님도 계시고, 또 상명대에서 오래전부터 기술을 가지고 음악 작업을 하셨던 김희정 교수님, 그리고 서울예대 연극과의 김재민 교수님, 그리고 무대 디자인과 연출을 하시는 조수연 대표님, 이렇게 저희 디렉터분으로 활동하고 계시고요.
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동료분들, 선후배분들이 이렇게 디렉터로 참여를 하시는데, 제가 느낀 건 그거예요. 이분들이 뭔가 의뢰를 받고 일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느낌이었어요.
네, 네.
예, 정말 진심으로 너무 열심히 후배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고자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저한테는 저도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저도 그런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캐나다 측에서 꼭 주최 측에 한 분이 와주셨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우리 이제승 부장님이 다녀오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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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캐나다 쪽 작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제공받은 프로그램이나 이런 게 굉장히 훌륭했다라는 얘기도 들었었고요.
이번에 다녀오셨는데 간단히 프로그램도 소개해 주시고 어떠셨는지.
저도 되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행사인데 국내에서 잘 알려져 있지 않은 행사여서 이 자리에 통해서 말씀드리면, 행사 이름은 허브 몬트리올이라는 행사고요.
네. 네.
몬트리올은 캐나다 퀘벡주에 있습니다.
네.
아시겠지만 캐나다 안에서 프랑스어를 쓰는 지역이고요.
그렇죠.
프랑스의 이런 좀 문화와 예술에 대한 전통을 어떻게 하면 현대적으로 다시 살려볼까라는 고민을 되게 오래 한 지역이라고 들었어요.
네네.
그래서 탄생한 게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시는 태양의 서커스고요. 기술과 예술의 어떻게 보면 융합을 오랫동안 시도해왔던 나라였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허브 몬트리올이라는 행사를 가서 다양한 이제 프로젝트들을 볼 수 있었는데, 제가 가서 느꼈던 거는 디지털을 주제로 해서 공연 예술이나 전시나 이렇게 좀 국한되지 않고 공연, 전시, 뭐 이런 광고, 무슨 관광, 뭐 무대, 장르뿐만 아니라 분야들이 다 결합되어 있는 행사여서 상당히 다른 분야에 대한 좀 자극을 받을 수 있었고요.
네. 네. 네네.
또 아까 태양의 서커스 이야기했듯이 태양의 서커스를 좀 필두로 해서 뭐 예를 들어 큰 단체들부터 되게 작은 프로젝트 단위까지 규모별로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그래서 큰 단체는 좀 작은 단체를 후원을 하고 그러면서 작은 단체들의 새로운 시도에 대해서 응원하고 서로 자극받고 이런 좀 깊이가 좀 남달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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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또 몬트리올 행사를 통해서 좀 이렇게 몇 군데 단체들을 가봤어요. 근데 되게 놀라웠던 거는 모든 단체는 아니지만 단체들이 각 자기들의 공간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너무 부럽네요.
아무래도 서커스니까 일단 층고가 높아야 되잖아요.
네. 네네. 네, 그쵸.
연습을 하려면 그런 공간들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렌탈이 아니라. 그래서 거기서 모든 연습과 또 그냥 장기적인 공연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스튜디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건 다 기본으로 다 가지고 있어요.
네. 헐.
그래서 이걸 어떻게 다 공공 지원을 받았냐.
<laughs> 네.
근데 처음에는 좀 그런 지원도 있지만 이후는 다 자생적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물론 그 캐나다는 북미도 자기 시장이고 뭐 프랑스도 자기 시장이고 해서 좀 그런 시장의 크기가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엄청난 시설, 그 자기네 공간을 가지고 자생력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는 점을 딱 보고 저는 와, 여기서 젊은 친구들은 정말 꿈의 크기가 다르겠구나.
네. 큰 시장. 음.
그래서 우리도 이 꿈의 크기를 키워주는 게 우리가 할 일은 아닌가 이런 약간은 좀 우울하기도 <laughs> 하면서 뭔가 더 해봐야 되겠다는 의지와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음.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우울하다니요. 예술가들, 청년이든 장년이든 이들은 항상 예술, 뭔가를 만들고자 하는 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 꿈의 크기를 키워준다라는 관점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물론 갖고 있는 시장의 크기가 달라서 자생력이란 단어가 우리나라에서는 참 어려운 단어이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부럽네요. 자기 공간을 갖고 있다는 것은 정말 부러운 일입니다.
네, 엄청났습니다.
그러면 허브 몬트리올은 일종의 마켓인가요? 아니면은 뭐라고 하나요?
그냥 International Market for Digital Creativity라는 그냥 그 지향은 가지고 있는데 마켓보다는 그냥 네트워킹 위주였던 것 같고요.
네네. 아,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돌아와서 그런 거기서 가서 본 이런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이제 한국에 같이 콜라보할 만한 곳들이 있는지 좀 찾아보고 있고, 사실 더 바라건대는 그런 허브 몬트리올 같은 행사나 아니면 저희 캠프랑 좀 유사한 C2 같은 몬트리올에서 하는 행사를 한국 버전, 아시아 버전으로 서울에서 하면 좋겠다라는 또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네네네. 아티스트의 꿈의 크기뿐만 아니라 부장님의 꿈의 크기도 굉장히 <laughs> 키워서 오셨군요.
그래서 네, 역시 네, 사람은 네, 좀
네. 그냥 어쨌든 가서 본다는 것이 이렇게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것, 예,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아마 이 에이프 캠프를 통해서 리서치 트립을 갔던 많은 젊은 예술가 엔지니어들이 부장님 말씀대로 꿈의 크기를 충분히 키워서 오지 않았을까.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예술계 아니면은 예술과 기술 결합의 어떤 좋은 사례들을 만들어줄 수 있는 훌륭한 아티스트들이 되지 않을까, 이런 정말 즐거운 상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까 잠깐 언급하셨는데 이제 3회째에는 글로벌한 이란 단어에 무섭습니다.
네, 네.
이 꿈의 크기는 어디까지인가요? <laughs> 이 얘기도 잠깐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캠프가 지금 한국에 우리나라 이제 젊은이들이 하는데, 사실 올해 그 컨퍼런스 통해서 영국 제이슨 브리지 스튜디오나 모멘트 팩토리 그리고 대만 시랩에 있는 젊은 사실은 친구들이 왔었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 친구들도 컨퍼런스 발표도 즐거워했지만 캠프에 와서 같이 보셨겠지만 같이 이야기하고 막 구글 번역기로 돌리면서 같이 하는 거를 너무 즐거워했잖아요.
네네. 아. <laughs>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 해외에 있는 친구들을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라 캠프의 일원으로 좀 초대를 하려고 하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좀 기술적인 예술 기술적인 수준이 조금 부족한 나라에 있는 친구들은 좀 어느 정도 좀 초대까지 해서
참관 같이 참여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좀
너무 좋으네요. 그럼 내년에는 외국어가 필수인가요?
뭐 다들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제일 못하고.
<laughs> 네.
네. 그리고 요즘 워낙 이런, 저도 그 몬트리올도 그냥 그 실시간으로 AI가 다 해주더라고요.
번역기. 예.
저희 같은 해외 손님들을 위해서.
네.
네.
네. 정말 또 다른 도약이 있는 에이프 캠프네요. 예, 정말 잘 되기를 바라고요. 에이프 캠프에 대한 소개는 전체적으로 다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것만큼은 꼭 내가 오늘 이야기를 꼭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다. 에이프 캠프.
아, 에이프캠프 사실 아직도 좀 부족한 건 홍보잖아요. 특히 이제 기술 분야에 계신 많은 분들은 저희가 물론 도달하기 위해서 노력은 하지만 또 이런 컨텐츠 보시고 주변에 이런 캠프에 가면 참 도움이 될 만한 젊은 친구분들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좀 홍보해 주시면 저희한테 이제 연락만 주시면 그 의유는 저희가 알아서 하도록 할 테니까 많이 알려주세요.
예. 아마 엔지니어 분들은 회사에 소속한 분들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그분들 또한 사실은 이제 이런 예술과 기술 결합에 관심이 있는데 아티스트를 어떻게 만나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네네네.
그런 분들은 분명히 이 에이프 캠프에 참여를 하시면 해결이 됩니다. 예, 충분히 많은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을 만나서 협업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생기니까 이 에이프 캠프 일정 언제 뽑나요? <laughs> 갑자기?
저희가 <laughs> 내년에는 한 6월 정도에는 해서 이 시기를 좀 준비를 하려고 하거든요.
<laughs> 한 3, 4월 정도에 이제 공모가 있겠네요.
네네네. 네네네.
네. 현장에서도 굉장히 바랬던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그걸 만드시고 열심히 운영해 주신 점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내년에는 6월 달 이고요. 이 6월 달에 꼭 신청을 하시면 좋은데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기에 뽑히려면 우선 서류를 통과해야 되는 거죠.
아,
그리고 2박 3일 동안 PT기 안에서 또 해야 되는데 꿀팁이 있다.
사실 경쟁이 너무 세서 예. <laughs> 이런 거 알려드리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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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이렇게 선발돼서 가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좀 이 고민 일회성이라기보단 본인의 작업에 대해서 충분히 이제 고민을 하면서 정말 기술에 대한 좀 목마름이 있으신 분들이 예술가 쪽에서 많으셨던 것 같고요.
네.
기술 쪽에 계신 분들은 예술가 같은 좀 자유로운 상상력을 좀 발휘해 보고 싶다. 그래서 그런 것들만 가지고 계신다면 사실 뭐 서류적으로나 이런 거가 뭐 이 본인의 이제 진정성이 다 드러나는 뭐 도구일 뿐이니까 네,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각자의 분야에서 열심히 살던 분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오셔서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예, 아닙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